일구학번이라 엠티 한 번 가본 김재엽입니다.
일칠학번이라 엠티 세 번 갔다 온 연성입니다.
일칠학번인데 엠티 한 번 가본 송만기입니다.
엠티 가서 셀카만 찍다 오는 이민지입니다.
엠티 조장 꿈나무 박안나입니다.
네, 엠티 가서 고기 잘 구워주는 남자 정명진이라고 합니다.
네, 물을 술처럼 먹는 남자 전태규입니다.
게임 빌런 송혜진입니다.
마피아 빌런 백슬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엠티 만렙 최정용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엠티 헌, 혼내기 김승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연도 엠티를 기대하고 있는 장영석입니다.
한 번씩 가.
한 번 갔죠?
난 한 번밖에 못 갔지.
무리하지 말고. 아직 너에게 남은 게 세 번이나 더 있잖아.
과 엠티, 동아리 엠티, 뭐 학생회 그런 거 다 포함해서 한 열 번에서 열두 번?
와, 나는 딱 새내기 때 가본 엠티 한 번이었어. 과 엠티.
일 학년 때 한 번, 이 학년 때 한 번, 두 번 가봤습니다.
엠티 난 작년에 처음 가봤었는데.
그치, 신입생이니까.
아. 어, 맞아.
<laughs> 나는 두 번. 나는 두 번 갔다 왔지.
아, 그치.
이제 삼 학년 올라가니까.
아, 시간 빠르다. 아, 그렇네.
잠시만, 너 신입생이야. <laughs> 네가 삼 학년인 것처럼 말했어.
<laughs> 나 이제 이 학년이야.
어.
엠티 가면은 엠티 조끼리 사람들이랑 엄청 친해질 수 있어.
음, 그치.
어.
엄청 친해진 난 기억이 안 난다.
엄청 친해지는 거 플러스 그냥 인맥을 좀 더 알 수 있다는 거?
어, 좋았던 점은 아무래도 약간 좀 몰랐던 선배들이랑 좀 말트인 거?
음, 그치.
그치 아닌가? 근데 또 아쉬운 점은 별로 그렇게 많이 안 친해져.
아, 장점이자 단점이야?
아침에 눈 떴는데 괜히 또 어색하고.
아.
어제, 어제 밤까지는 되게 친했는데.
응, 맞지, 맞지.
인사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딱, 딱 후배 만나는데 밤까지는 막 재밌게 놀다가 아침에 이제 딱 챙겨주려고 오니까 안녕하세요. 지나가고.
할 말이 많은 것 같은데요?
저는 없는데 이제 엠티를 가서 이제 알게 됐어. 아, 얘네가 지금 이렇게 상황이 돌아가고 있구나. 우리 동기들이 지금 이렇게까지 활발하게 지냈던 애들이었구나. 썸 연애 사업이, 산업이. 물론 지금 남아있는 연애하는 사람이? <laughs>
나는 가가지고 안 보고 싶어도 보이는데 꼭 티를 안 낼 것 같는데 누가 봐도 다 티내는 애들이 있어.
음. 잘 됐어.
나 썸, 나, 나 썸 탄다라고. 갑자기 저 어둠 속으로 사라져, 어디.
어둠 속으로. 맞아, 어둠 속으로 가지.
어, 그냥 가만히 지켜보다가 어디 갔다 왔냐라고 물어보면 어?
어, 맞아, 맞아.
아무것도 아니라고. 산책 갔다 왔다고. 아니면 어.
인정, 인정.
음.
그리고 또 가, 다시 보면 또 둘이 같이 있고.
맞아, 갑자기 무슨 사람들 이렇게 혼란스러운 틈을 타 둘이서 사라져.
어. <laughs>
그리고 갑자기 없어졌다 싶으면 저기서 막 약간 노닥거리고 있고. 그치, 그치?
그, 그 수많은 관중 속에서 둘밖에 안 돼.
맞아.
우선 어, 필름 끊길 때까지 먹으면 안 돼.
응.
술을.
경험담인가?
네.
아. <laughs> 왜 오빠 뭐 했었어?
제가 <laughs> 저는 엠티 때 기억나는 게 술을 먹다가 제가 그 자리에서 앉아서 잤어요.
딱 말해. 응.
그래가지고 그 자리에 뻗어가지고 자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조금 민폐처럼 이렇게 빠져야 되는데 계속 이러고 있으니까 안 간다고 이러고 있으니까 원래
아. 아, 먹다가 중간에 이렇게 자, 앉아서 자고 있던 거야?
예.
아, 빠지지도 않고?
근데 원래 그런 게 조금 이렇게 약간 분위기가 좀 깨질 수도 있기 때문에 좀 그 전에 힘들면 어, 빠진다고 하고 빠지고 이런 게 좋은 것 같아요.
아,
너무 취할 때까지 먹지 않는 게.
맞아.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애가 갑자기 한 명이 사라졌어. 근데 한 명이 사라졌는데 이제 다 찾으러 다녔는데 없는 거야. 진짜 어딜 찾아봐도 없어.
어,
거기가 게다가 산속이어가지고 어디 갈 데도 없다, 없단 말이야. 근데 이제 화장실 문이 한 이십 분 동안 잠겨 있는 거야.
음,
그래서 한 명이 화장실을 문 열려고 했는데 계속 안 열려. 그래가지고 화장실 계속 안 열리니까 이제 결국에 어떻게 해가지고 열었어.
음.
열었는데 걔가 거기서 자고 있더라고.
어마야.
그리고 무조건 신입생 때는 가는 게 좋아.
아,
왜냐면은 신입생 때 가야 더 재밌고, 어.
재밌지. 그때가 제일 재밌지.
그리고 어쨌든 간에 약간 엠티라는 행사 자체가 약간 신입생 위주 느낌이어가지고, 그래서 신입생들, 신입생 때 가면 더 좋은 것 같고.
음,
진짜 약간 신입생 때 엠티 가면 그게 진짜 제일 추억이 되는 것 같아. 뭔가.
음, 맞아.
그만큼 동기들이랑도 친해지고 선배들이랑도 어느 정도 안면 트고 하니까 꼭 갔으면 좋겠어. 약간 처음에는 아 뭔가 가서 잘 놀 수 있을까 싶은데 막상 가면 또 잘 놀아. 그치?
맞아. 맞아, 맞아. 진짜 빼지만 않으면 잘 놀 수 있어.
응.
한 번쯤은 가봤으면 좋겠어.
응.
왜냐면 대학생활에 그래도 로망하면 하나 엠티로 꼽히잖아.
아, 맞아.
한 번쯤은 가서 흑역사를 만들든 어떤 걸 어떤 추억을 남기든 그것도 하나의 뭐 대학생활의 메리트니까 그거는 한 번쯤 해봤으면 좋을 것 같아.
로망이지. 맞아.
나는 그 방에 한 번 앉잖아? 그 자리 끝날 때까지 안 움직여.
아 그냥 뒤집어지는 거야 거기서?
아, 무조건 끝내, 거기서.
그냥 미치는 거야?
그 판 끝내고, 그 다음 방 가가지고 또 끝내고. 원래 그런 거 아니야?
도장 깨기야 무슨?
어, 나 불도저였어. 다 밀어버리라고, 옆방 가서.
야야야야야야! 너 밑으로 다 조용히 해! 선생님 안녕하세요. 복학생입니다. 복학생!